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이번에 찾아온 명소는 청학동에 있는 삼성궁입니다. 삼신봉 산행 때 못한 삼성궁 탐방을 위해 다시 찾아왔지요. 입장료가 성인 8,000원이며 청소년과 70세 이상은 5,000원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이내 이색적인 분위기가 감돕니다. 탐방로 왼쪽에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고요. 폭포수가 쏟아지는 작은 폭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마고성으로 들어서는 성문을 지나갑니다. 수많은 돌로 쌓은 돌담이 삼성궁에 왔음을 알려주네요. 작은 연못 앞에는 학의 형상을 하는 건물이 있습니다. 1층은 기념품 샵이고 2층은 카페라고 합니다. 탐방 순서는 마고성을 지나 삼성궁을 다녀온답니다. 돌탑 사이를 지나는 탐방로 이름이 검담길인데요. 검은 신령하다는 뜻이고 달은 땅의 옛말이랍니다. 그러니까 검달길은 신령스러운 땅의 길이라는 의미이지요. 삼성궁이 있는 청학동은 신라시대 최치원을 비롯한 역대 선인들이 동방 제1의 명지라고 했다는데요. 삼성궁 특유의 모습이라 신령스러운 분위기입니다. 바위에 이국적인 문양이 새겨져 있는데요.
엄마가.
안내문이 없어 정확한 내용은 알 수가 없네요. 미로 같은 구불구불한 검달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삼성궁은 고조선 시대의 소도를 현대에 복원했다고 합니다. 소도는 천신에게 제사를 지내던 성지를 말하는데요. 죄인이 도망와도 잡아갈 수 없는 신성한 공간이지요. 길은 외길이어서 이정표대로 산책하면 되겠습니다.
갑옷을 입고 무장한 사슴상이 있네요. 돌담길을 다녀보면 다른 세상에 온 느낌입니다. 에메랄드 빛을 지닌 연못이 있습니다. 수많은 돌탑과 어울려 신령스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삼성궁에는 신기한 돌탑이 1500여 개나 된답니다. 창시자 한풀선사와 그의 제자들이 직접 돌을 쌓았지요. 무려 50년 동안에 계속해왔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이 많은 돌도 이 산에서 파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높다란 마고성 성루에 올라가 봅니다. 마고는 전설에 나오는 마고할매를 의미할까요? 한민족 탄생신화의 주인공으로 알려진 여신이지요. 마고성은 신라 박제상이 저술한 부도지에 나오는데요. 당시 사람들의 이상적인 세계를 상상했다는군요. 언덕을 커다란 왕릉처럼 조성해 놓았는데요. 오징어 게임에 나온 동그라미, 네모, 세모 문양이 있네요. 우리나라 삼원철학의 하늘과 땅과 사람을 상징하지요. 다시 말해서 천지인 사상을 나타낸 것이랍니다. 마고성 구역을 지나 삼성궁 쪽으로 갑니다. 기묘하게 생긴 돌탑 무더기가 줄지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조형물은 주술적인 의미를 가졌겠지요. 멀리 산신봉이 보이고요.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두 장승 사이로 들어서면 삼성궁 영역입니다. 여러 채의 건물들이 줄지어 있는데요. 곳곳에 출입 통제선이 있어 접근할 수가 없네요. 예전에는 보지 못한 연못이 있군요.
아니야? 아니네 그래.
한옥이라 민속촌을 거니는 기분이 듭니다. 낙엽을 밟으니 늦가을의 정취가 느껴집니다. 연못과 너와집이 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태극 모양을 한 연못 이름은 태극지라고 합니다.
삼성궁은 단군의 홍익인간 정신을 계승하고요. 고유의 예와 도를 연마하는 배달의 성전이라고 주장합니다. 삼성궁의 중심이 되는 건국전이라는 곳입니다. 환인, 환웅, 단군 즉 삼성을 모시는 성전이라는데요. 안을 들여다보니 세 분의 영정이 있습니다. 매년 10월이면 국조단군왕검의 고조선 개국을 기념하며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개천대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주변의 돌탑은 멋들어진 조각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삼성궁은 80년대에는 나름 진지하게 수련을 해왔는데요. 지금은 관광지로 되어 수행하는 흔적은 엿볼 수가 없답니다. 맷돌을 쌓아 만든 솟대가 인상적입니다. 청학동 삼성궁은 이 순간에도 계속 변하는 중입니다. 지금도 중장비 소리가 요란스러운데요. 언제가 완공되면 어떤 모습일지 사뭇 궁금합니다. 낙엽이 수북히 쌓인 삼성궁 탐방로를 걷습니다. 삼성궁은 조형물과 자연이 어우러져 있는데요. 단풍과 함께 가을의 정취를 느끼기 좋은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삼성궁을 탐방하며 힐링하고요. 우리 민족의 뿌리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삼성궁은 인기 관광 명소여서 찾는 이가 많은데요. 가급적 평일이나 이른 시간에 방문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고성 입구로 회귀하니 삼성궁 탐방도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삼성궁에서 추억을 쌓아보시기 바랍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